혀를 집어넣은 적이 없어요. 재능충. 하늘이 내려주신.
일장기 아니에요 이거?
아니 이거 자꾸 사람들이 다 일장기냐고 물어보는데 I love drum. 아 역시 언론 쪽 분들이라 재미가 없네. <laughs> 좀만 더 그만!
<laughs> 아니 이거 국장한테 나가도 되냐?
박 국장님 안녕하세요. 머투맨의 유해물질 빅터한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튜브 가이드 머투맨입니다. 머투맨 머투맨이 드디어 또 일냈습니다.
머투맨.
대세 중에 대세, 탈인간, 드라큘라인가 엘프인가 드럼좌 빅터 한님을 모셨습니다.
아 감사합니다. 아주 훌륭한 선택이십니다. 네네.
저희가 드럼좌님을 모시게 된 이유가 삼월 한 달 동안 구독자가 가장 떡상한 유튜버 베스트 텐을 알아봤는데 인간 중에는 최고 순위.
아 네.
머니투데이라는 회사가 아무래도 신문사다 보니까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이쪽이거든요.
네. 아 네네.
그분들은 또 빅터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는지.
아 반갑습니다. 저는 팔 년 연습생 하다가 삼 주 만에 스틱 분질러서 퇴출된 빅터 한이고요. 지금 드럼좌라는 이름으로 드럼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.
유튜브를 드럼좌님께서 하신 지 딱 한 달이 됐어요. 갑자기 스타 유튜버가 되셨는데 한 달 동안 그 롤러코스터 타는 심정은 어떤 기분이셨는지.
네네. 네네. 정말 숨 쉴 틈이 없었죠. 하루 단위로 막 만 명씩 오르고 막 많이 오른 날에는 막 오만 명도 오르고 그랬어요. 그래서 삼만 명 축하 영상 찍어서 올리면은 막 구만 명 돼 있고 그거 댓글 올리면 십만 명 돼 있고 막 뭐 그런 식이어가지고.
처음에는 유튜브를 하시면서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다, 뭐 처음 목표가 있으셨는지.
네. 전 사실 목표를 갖고 한 건 아니고 그냥 뭔가 해야겠다. 지금까지 음악을 계속 해왔는데 갑자기 관둘 수는 없으니까 할 줄 아는 걸 하자. 내 끼를 뽐내자. 뽐내고 싶었으니까.
매력 포인트가 어떤 쪽에서 가장 강점?
네네. 일단 제 매력을 뭔가로 단정한다는 것부터가 굉장히 무례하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 제 삼십일만 명께 사과 부탁드립니다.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일단은 뭐 그냥 그 복합적인 매력가 아닐까요? 뭔가 볼 게 많으니까 좋아해 주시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
일단은 입담이 너무 좋으세요. 얼굴이랑 매칭이 안 되세요.
하하하.
뭐 이렇게
뭐 인터뷰를 시작해라.
또 쭈그러져. <laughs> 구독자의 칠십 퍼센트가 남자라고.
네네네. 예예. 팬미팅에서 얼굴 보기 전까지는 사실 단정 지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어, 팬미팅 기획하고 계시는 거예요?
네네. 아 물론이죠. 네네. 그렇게들 이게 저를 불러주시는데 또 부름에 응답을 해드려야죠.
시작 언제쯤 하겠다 이런 거 공개해 주실 수 있는지.
일단은 지금 팬미팅을 하면 사실 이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면은 조금 더 가까이서 우리 악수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? 네네.
드럼좌님 보시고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<laughs> 얘기하고 있습니다.
아, 아 역시 언론 쪽 분들이라 재미가 없네. 너무. <laughs> 좀만 더 그만!
<laughs> 아니, 죄송합니다.
머투맨.
아, 요거 설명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일장기 아니에요 이거?
아니 이거 자꾸 사람들이 다 일장기냐고 물어보는데 일장기 아니에요.
지, 이 시국에? 이 시국에?
아 진짜 이게 그러니까 팬분이 선물 주신 건데 I love drum.
너무 일장기가. 네.
절묘하게 이, 이 자켓이 딱 여길 가려.
혹시 아베한테 할 말씀?
없습니다.
아, 없...
이분들 또 막 기사 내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요.
드럼좌다. 드럼 실력에 대해서 뭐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.
잠깐 겸손 좀 챙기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갑자기. 근데 퍼포먼스 이런 건 너무 좋잖아요.
그쵸?
드럼 모르는데 보는 게 신나더라고요.
그래서 살짝 이제 대중들에게 좀 허들을 낮춰주지 않았나. 저는 근데 중학생 때 드럼을 쳤을 때부터 보여지는 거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. 혀를 집어넣은 적이 없어요. 내가 틀린지 안 틀렸는지 관중들은 모른다.
그쵸.
근데 내가 기본적으로 혓바닥이 나와 있으면은 애들이 신경을 쓸까? 이 생각을 하면서 그냥 혓바닥 내밀고 막 쳤어요.
들어보면 퇴출 사연이 진짜 황당해요.
네네.
일각에서는 이게 말이 안 된다.
네.
유튜브 이런 것도 다 설계된 거다.
네.
이런 얘기가 있는데
이게 회사에서 짜고 하는 거였다면은 제가 찬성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나머지 멤버 세 명을 뭔가 뒷전으로 두고 저만 이렇게 한다는 걸 제가 절대 동의하지 않았을 거고요. 그리고 회사에서도 더더욱 그렇게 할 이유가 없고요. 자연스러운 뭐 의심이라고 생각해요. 합당한 의심이긴 한데 사실은 아닌 걸로.
혼자 편집도 하고 다 하신다고 하니까 안 힘드세요?
네네. 사실 이제 드럼을 촬영할 때는 안 힘들어요.
그냥 하는 거니까.
오히려 그 과정 자체가 저한테는 행복이고 너무 재밌으니까.
네.
근데 편집을 할 때는 확실히 싫죠.
음.
근데 결과물이 나오면 그건 또 성취감이 생기잖아요. 그리고 업로드를 하면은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그걸로 이제 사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커버 올리는 기간이 되게 짧던데 새로운 곡을 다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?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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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좋아요 많이 달린 곡들이라던가 오랫동안 요청해 주신 곡들은 연습을 하고, 또 그 중에서도 이제 좀 더 저한테 어울릴 것 같은 곡들을 하고. 음,
데뷔했을 때보다 더 바쁠 것 같은데 지금 약간.
사실 좀 그래요. 데뷔했을 때는 사실 음악 방송이 대기하는 시간이 되게 길거든요. 새벽에 갔다가 여덟 시간씩 기다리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나름 바쁜 건데 좀 지루하게 바쁜 거고, 이거는 뭔가 정신없이 달리니까 바쁜 걸 잘 못 느끼는?
큐 앤 에이 영상 보니까 배우 욕심도 있으시다고.
네네. 저는 모든 제 끼를 발산하고 싶고 관심 받고 싶어요.
관종이다?
나는 관종이다.
와우. 혹시 뭐 평소에 글도 많이 쓰세요?
아, 그쵸, 그쵸. 취미로 극작도 했었고 단편으로 뭐 시나리오 같은 것도 썼었고 글 쓰는 거에 관심이 많아요. 그냥 어떤 분야의 예술이든 저를 그쪽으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. 제가 만약에 그림도 잘 그렸다면 아마 미술로도 충분히 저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을 거예요.
그 얘기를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
어, 나 갑자기 진지해지니까 어색하다.
그 열 살 때 브라질에서 이렇게 한국으로 넘어오셨다고 돼, 돼 있더라고요.
어, 네네. 그렇죠. 네네네네.
혼혈로서 뭐 어려움 뭐 이런 거가 있습니까?
어렵다고 해야 되나? 저보다는 주변 분들이 긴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편의점에 들어가면은 덜덜 떠는 게 보여요. 주변 분이 어서 아, 제가 안녕하세요. 어, 어 안녕하세요. 이러고 한국말 잘하시네. 해서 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러고. 저도 사실 이제 상처받았던 일은 많았던 것 같은데 안 좋은 거는 제가 빨리빨리 잊어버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사실 지금 막 마음속에 담아두거나 흉진 상처는 지금 당장 생각해보긴 없는 것 같아요. 되짚어보면 분명 상처되는 순간들도 있었고 그랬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, 학교에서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. 브라질 말로 욕 하나, 심한 욕 하나 가르쳐달라고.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심한 욕이니까 절대 남용하지 말아라. 그래서 걔가 막 약속을 했어요. 말 안 한다고. 그래서 제가 가르쳐줄게. Eu 지음 이게 사랑이거든요. 욕인 척하고 사랑해를 가르쳐줬어요.
아, <laughs> 예, 예.
그날 당일날에 복도에서 그 친구가 모든 반 학생들한테 에우치엄, 에우치엄, 에우치엄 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아름다운 학교 아이들을 잡고 굳이 굳이 한 명씩 사랑해라고 외쳐주는 이, 이 얼마나 진귀한.
시트콤이다, <laughs> 인생이.
네, 네. 내가 남용하지 말라 그랬잖아.
엄마 애였지 뭐.
에우치엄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살짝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힘든 게 분명 있으시겠지만 그분들이 오히려 사회에 나오면은 그분들이 이상해지는 겁니다.
있겠지만.
저희는 다르지 않아요. This is me.
어, 일장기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!
기자적 관점으로 분석한 게 구독자 증가 추이가 조금 주춤하지 않나.
어, 이게 머투맨이 할 말은 아니라고 일단 생각을 하는데 이게 정상 아닌가 싶어요, 일단.
아, 그렇죠.
이 첫 한 달이 너무 빠르게 올랐던 거지 그게 익숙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거는 정말 감사하게도 잘 올랐던 거고 지금 올라가는 거에도 감사를 해야 되고 오히려 이것보다 덜 올라도 그게 정상이지 않나.
네, 네.
더 올릴 수 있기 위해서 저는 계속 노력을 할 거고 뭐 안 오르면은 같이 계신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가 다는 아니잖아요. 지금 이제 없으시니까 좀 자꾸 되게 남의, 남의 떡이 좋아 보이는 건데 있는 삼백 명한테 잘해주다 보면 사백 명 되고 오백 명 되고 그러는 겁니다.
아, 그, 그 느낌을 몰라서 그래. 몰라서.
네.
거의 이제 막바지입니다. 어떤 유튜브 채널들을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으신지 한 세 개 정도를 여쭤보거든요.
아, 추천. 아, 세 개요. 아트프렌즈 같은 분들은 제가 초창기 때부터 구독을 했고요.
음. 아, 그래요?
되게 재밌게 이런 이것저것들 많이 봤습니다. 잘 몰라도 이게 막 재밌게 설명해 주시고 만우절 하신 것도 되게 재밌었고 네.
그, 예.
제이플라님?
어,
네네. 확실히 어떤 곡들이 핫한지 볼 수 있고 커버 유튜버들 많이 찾아.
아, 아, 드럼 쪽으로 많이 보니까
네. 드럼 쪽도 드럼 쪽인데요. 네네.
세계적으로 약간 타고 있는 흐름.
네네, 그렇죠. 천오백만 명이니까 일단 또 곽준영 드러머님이라고 이제 한국 드러머 중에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, 실력은 저보다 말도 안 되게 위쪽이시고요.
네네.
네. 모션도 되게 멋있게 하시고 와 진짜 멋있다 하고 이제 구독, 바로 구독해서 막 되게 많이 찾아봤었거든요. 그리고 머투맨, 드럼의 본좌 드럼좌라는 이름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것저것 많이 좋아해요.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먹방도 올리고 에이에스엠알도 올리고 막 이것저것 다양하게 하거든요. 최대한 재밌는 영상, 드러머라든가 음악인들이 보는 그런 영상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보실 수 있고 편하게 틀어놓으실 수 있는 재밌는 이야기들을 열심히 올릴 테니까 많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우리 드럼좌 구독자들 좀 도움 좀 주러 가자. 여기 구독자 너무 적다. 머투맨 인터뷰 허락해준 이유는 간절하게 해달라 그러는데 거절하는 건 엄청 많아. 내덕 내덕. 진짜 내덕 내덕. 이메일 몇 번이나 보내는 거야 진짜.
아, 설마 내 거야? 죄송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내 거야? 어, 누구세요?